어, 옆에 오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쟤는 위에서 보고 있어.
오, 못 도망가죠, 못 도망가죠, 못 도망가. 계속 맞죠, 계속 맞죠. 계속 맞죠, 계속 맞죠.
앞에 뛰어온다.
못 도망가죠.
너
아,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자, 오늘 하려는 거는 게이트웨이를 열었을 때 던지면은 통과가 되는, 원래라면 통과가 되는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Too many, and they might be sitting ducks for a counterattack.
너 뭐 어디 있어?
의자에다가 포탑을 심어서 더 넣게 되면은 의자는 그대로 있는데 저 앞에 포탑이 저렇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안 보인다.
자, 아무튼 이런 게이트웨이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엄청 빠르지. 못 맞추겠지. <laughs> 못 맞추겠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애초에
Where two teams
여기서 하면 되겠다.
towards more cash and victory.
Let's go, June.
여기 한 층 아래 옥상에서.
Controlling that platform and using teamwork to keep it heading in the right direction.
아무데나, 아무데나. 핑 찍어놔, 핑 찍어놔.
어 씨발 잠깐만 잘못 설치했다.
어?
잘못 눌렀다 이거.
괜찮아. 할 수 있어.
Grab the platform.
오히려 좋아. 내가 여러 번 해가지고 지금 멀리 멀리 이동시켜놨어요. 오히려 좋아.
The teams are getting to know each other out there, and by that I mean we have our first elimination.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진짜.
오히려 좋아. 개 때리는 중, 개 때리는 중.
오오오.
We've got our first elimination, and the tension is palpable.
어딨어? 어디가? 안에 숨었냐?
아, 아니야 갔어.
숨어도 따라감. 놀랍게도 숨어도 따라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지금 여기 있다.
이 안에 있다.
뭐야, 적팀 강퇴된 뭐임? 잡아라! 안돼! 터졌어! RPG 맞아가 터졌어, 씨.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아까처럼 해라. 아까처럼 그거 해라. 아까처럼 가까운 데다 깔아. 내가 알아서 넓힐게, 각을.
어디냐?
깔아, 깔아, 깔아. 좀 살짝, 살짝 거리 있게 깔아.
어 됐어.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이 정도면 되겠다.
Folks, the platform is under contention.
플랫폼 들어가.
아니 비도 가끔 버그 있어. 때리는데 안 맞아. 분명히 타격음은 들리거든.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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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딨어? 이 자식 이거 어디 갔어?
<laughs>
어디 있어, 이 자식 이거? 어디로 숨었지?
그 와중에 저기에 뭐 하는 이 위에서 대형이랑 대치.
저기 있다. 잡아! 잡아! 잡았다.
Cutting through the competition.
<laughs> 좀 이상하게 잡았다, 근데.
The Big Splash capture control and are making a beeline for their base.
이렇게.
Going over there.
Ping 찍어줘, ping 찍어줘, ping 찍어줘. 좋아, ping 좋아, ping 좋아. 오, 때린다, 때린다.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고?
잡았어. 아니, kill한 건 아니고. 조자! 어떠냐, 마법의 양탄자, 양탄자다!
이 안에 건물 안에.
어떠냐! 못 피하겠지, 이 자식아.
아 씨.
잡았다! 마법의 양탄자다, 이 자식아, 이거.
아, 얘네 왜 근데 왜 다 나가? 뭐지?
팀이 못하니까.
<laughs>
팀원한테 이거 면상 맞춰줘야지. 팀한테 이거 면상, 팀한테 면상 이거 맞춰주면 신기하지 않을까?
다 나갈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아, 근데 이게 개 짜증 나는 게 뭔지 알아요? 부활 시스템에.
Reposition! Up there!
보여, 왔어.
The Big Splash are in command of the platform and are eyeing their base.
여기.
아, 야, 이거 방향이 반대야. 아니, 방향이 반대라서 안 때려줘.
An awkward moment for the Mighty. Team wiped.
잠깐만, 잠깐 멈춰봐.
And with that, they've gone from to might, and that's a grammar joke, Scotty.
내가 방향 어딘지 확인 좀 하고 올게. 앞에 보고 있다. 앞에 정면.
정면 보고 있어가지고 가까이 있으면 못 맞춰.
여기 보고 있어. 여기 어차피 여기로 올 거 아니야. 여기 그냥 보고 있어. <laughs>
오케이.
근데 여기서 올 건데. 아, 너무 가까이 올 필요.
Enemy spotted. Down there.
좀 더 뒤, 좀 더 뒤. 오, 맞는다. <laughs>
Half of this match has been played now.
족같냐?
The
족같아?
이거 아래.
competition is getting fierce.
아래, 아래, 아래.
It's building to a crescendo.
족같냐고. 어딨어? 어딨어, 이 자식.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맞아야지? 맞아야겠지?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뭐 맞네, 맞네.
어, 옆에. 오메, 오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쟤네 피해서 보고 있어.
오, 못 도망가죠, 못 도망가죠, 못 도망가. 계속 맞죠, 계속 맞죠. 계속 맞죠, 계속 맞죠.
앞에 2명 온다.
못 도망가죠.
못 있어.
아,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온다.
야, 잡았어, 잡았어. 야, 확실하게 잡았어, 확실하게.
여기다 깔아놨네.
Going over there.
좀 더 뒤에다 가려고.
Great showing from our team so far. We've been seeing a lot of grit and determination in the arena today.
한 명 쳐맞았다, 여기. 여기 앞에 있어.
You said it, Scotty. Having all our contestants laser focused on One objective makes for an exciting game indeed.
아!
And there it is, the Mighty grab control, pushing toward
<laughs> 아, 안 된다, 야. 이거 벽 안에 숨어 있어야 돼. 벽 안에 숨어야 돼, 이거. 벽 안에 숨어야 돼. 어려움, 어려움.
어메, 씨발. 이번에 우리 팀이 쳐나가네.
ice.
근데 중요한 건 그 잡은 걸 내가 못 봤네.
아, 나 이거 확실하게 찍어서 괜찮아.
어?
내가 확실하게 찍었어. 내가 진짜 확실하게 찍었어. 상대 피 다는 거 다 확인하면서 kill까지 냈어. 근데 이건 팀도 잘 만나야 되고, 이거는 팀도 잘 만나야 되고, 적도 잘 만나야 돼가지고 빡세긴 하다, 이거는.
Big Splash will need to come back from that one.
이거 이기려면은 그냥 우리 팀 갑자기 각성하는 거 말고는 답 없는데?
나 갑자기 왜 UI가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냐?
Contestants have one more minute to earn their fame.
F10 눌러?
탭도 안 눌리고.
F10 눌러, F10.
어?
F10.
아! 내 F12 그건데?
Mighty are looking unstoppable on the platform right now, but are they really? We're about to find out.
녹화 중지 버튼.
깔고 가!
30 seconds left for our contestants to change the game.
깔아줘! 이 아래층에서 깔아, 아래층에서! 어, 저기요?
잠깐만. 어디?
여기다 깔아줘, 여기다.
아이씨. 더럽게 오네, 나한테.
서든 데스야, 이제 무조건 계속 살아야 돼.
아, 그러면은 스나로 바꿔야겠다.
계속 이 위에 있어야 돼.
서포트 하려면 내가 지금.
내려온다. 오, 야, 잠깐만.
나이스, 이겼다!
<laughs> 어, 진짜 간발의 차이였어. 그 위에 플랫폼 위에 혼자 있던 애 진짜 실수였어.
와, 근데 이게 된다, 근데. 아, 근데 이거 실전 가능성이 없진 않거든? 근데 이거 쓸 바에 그냥 쏘는 게 더 나아.
<laughs>
<laughs> 지금 계속 하면서 느낀 건데, 이거 쓸 바에 그냥 총 쏘는 게 더 나아.
것 같아.